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네.
와,
그리고 손아섭 선수만 지금 최다 안타 지금 계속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최형우 선수, 김현 선수 아직 다 현역이거든요. 근데 과연 이제 어느 정도 또 경쟁이 이어지게 될지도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재밌어질 것 같아요.
예. 4회 말 타석에는 야시엘 푸이그. 3구 스윙 삼진.
확실히 임찬규 선수 노련합니다.
네.
확실히 푸이그 선수가 장타력이 있기 때문에 속구를 절대 주지 않고요.
네네.
느린 변화구로서 이제 타이밍을 뺐고 유혹을 하면서 좋은 투구를 이어갔습니다.
네. 야시엘 푸이그 상대로 삼진을 뽑아내고 있는 임찬규 선수였고요. 타석에는 3번 타자 이주영입니다. 초구 파울. 굉장히 공격적인 타자죠, 이주영 선수.
확실히 이주영 선수는 보이면 돌립니다.
네. 작년에는 올해도 그렇지만 1번 타자로 작년에 꽤 많이 나왔던 이주영 선수인데 변화구 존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주영 선수가 그 전통적인 의미의 어떤 1번 타자는 사실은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주력이 완전히 뭐 도루를 많이 하는 뭐 그런 선수는 아니잖아요.
네네. 그리고 무엇보다 공을 보는 선수가 아니죠. 낫아웃 상태에서 1루에 공을 던집니다. 투아웃. 홍원기 감독은 작년에도 그렇고 그 초구 타격 몇 번 실패하더라도 그 다음 타석에 주눅들지 않는 모습 이런 걸 되게 높게 평가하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공격적인 부분을 더 이제 선수들한테 실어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박주홍 타석입니다. 스윙. 한 바퀴 빙글 돌고 있는 박주홍. 야, 99km 나왔네요.
이런 99km를 이제 컨트롤할 수 있다.
예.
아, 참 손 감각이 진짜 뛰어납니다.
예. 바깥쪽 스윙 삼진 KKK. 세 타자 모두 탈삼진으로 돌려세우는 임찬규입니다. 잠시 뒤에 이어드리겠습니다.
세 타자 연속 3구 3진 무결점 이닝을 선보이고 있는 LG 트윈스 임찬규입니다. KBO 리그 역대 10번째 무결점 이닝, LG 트윈스 소속으로는 사상 최초입니다.
아, 이것도 어떻게 보면 대기록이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임찬규 선수라서 더 특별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LG 트윈스 하면 떠올릴 수 있는 투수 임찬규 역시도 그 이름을 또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